어쩌자 씨발놈들아! 까꿍이 요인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토린이 생활 사 년차 까꿍입니다요. 예, 형님들, 이 까꿍이가 물이 올랐습니다요. 이십구일 K리그 올킬, 삼십일 물부 올킬이지 말입니다요. 오늘도 물부 경기 준비해왔습니다요. 텍사스 대 시애틀, 뉴욕 매츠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요. 먼저 시애틀 대 텍사스 경기 보겠습니다요. 시리즈 첫 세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가져가며 연승을 달리고 있는 시애틀은 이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쿠치를 내세워 이 연승을 이어가고자 합니다요. 직전 경기에서 패배하며 오 연패에 빠진 텍사스는 양현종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요. 이 홈팀인 시애틀 먼저 보겠습니다요. 시애틀은 텍사스와의 시리즈 첫 세 경기에서 이 모두 승리를 가져가며 삼 연승 중입니다요. 세 경기에서 단 사 점만을 내줄 정도로 이 마운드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요. 직전 경기 선발로 나선 저스틴 던이 이 호투한 가운데 세 명의 불펜진 역시 뒷문을 완벽하게 잠궜습니다요. 타선을 보면 일곱 개의 안타를 기록했는데 이 헤니거가 멀티히트를 기록했습니다요. 이 하지만 전체적인 타격감이 좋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다소 이 고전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요. 시애틀은 이번 경기에 기쿠치 유세이가 선발로 등판합니다요. 이번 시즌 아홉 경기에 나와 이 승 삼 패 사 점 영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요. 직전 등판이었던 오클랜드와의 경기에서는 육 이닝 동안 일 실점을 기록했는데 안타와 볼넷을 각각 네 개와 이 두 개만 내줄 정도로 이 상대 타선을 잘 공략했습니다요. 하지만 네 경기 연속 홈런을 내주고 있다는 점은 불안 요소겠습니다요. 텍사스가 홈런을 적게 치는 팀이 아닌 만큼 이 다소 고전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요. 이제 우리나라 양현종 선수가 있는 이 텍사스 보겠습니다요. 텍사스는 시애틀과의 시리즈 첫 세 경기를 모두 내주며 이 오 연패에 빠졌습니다요. 타선에서의 문제가 있습니다요. 직전 경기에서 네 개의 안타를 기록했는데 이 가르시아가 혼자 세 개의 안타를 때려낸 기록으로 이 나머지의 선수들은 타격감이 좋지 못했습니다요. 하지만 구원 등판한 로드리게스가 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은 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요. 기쿠치가 장타를 많이 맞는 선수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승리에 필요한 충분한 득점 생산을 이 기대해도 좋을 듯 합니다요. 이번 경기의 텍사스 선발로는 이 우리나라 선수인 양현종 선수가 등판합니다요. 이번 시즌 여섯 경기에 나와 이 패 오 점 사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요. 직전 등판이었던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는 삼 점 일 이닝 동안 칠 실점을 내주며 무너지고 말았는데 이 홈런을 두 개나 내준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요.
볼넷도 세 개나 내줄 정도로 이 제구가 흔들렸습니다요. 하지만 직전 경기를 제외하면 이 컨디션 자체가 나쁘지 않았고 시애틀의 타선이 강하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에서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요. 자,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요. 텍사스가 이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요. 텍사스는 이번 시즌 좌투수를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홈런이 적지 않은 만큼 이 기쿠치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요. 이와 반대로 시애틀은 이 좌투수를 상대로 팀 타율이 영 점 일구칠에 불과합니다요. 최근 타격감이 좋다고 볼 수 없는 만큼 이 텍사스가 충분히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요. 그래서 해당 경기 이 까꿍이의 추천 픽은 텍사스 승 팔 점 오 기준점의 언더입니다요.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이 브이아이피 정보방 링크가 있지 말입니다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까꿍이와 적중률 좋은 패널 형님들도 많이 있지 말입니다요. 종목별 다른 분석과 픽도 많이 나갑니다요. 그리고 이 또 정보 공유방은 자유롭고 재미있지 말입니다요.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요. 이제 뉴욕 매츠 대 애틀란타 경기 보겠습니다요. 시리즈 첫 경기에서 이 대승을 거두며 사 연승 중인 뉴욕 매츠는 직전 경기에서 살아난 타선이 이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나가길 기원하고 있습니다요. 직전 경기에서 패배하며 연패에 빠진 애틀란타는 직전 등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프리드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요. 그럼 이제 홈팀인 뉴욕 매츠 먼저 보겠습니다요. 매츠는 애틀란타의 시리즈 첫 경기에서 십삼 대 이로 승리하며 이 사 연승을 질주했습니다요. 침묵하던 타선이 터진 점이 이 승리의 원동력이 됐습니다요. 열세 개의 안타를 기록했는데 맥캔이 사 안타를 때려내며 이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요. 특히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던 린도어가 이 이 안타 일 홈런을 기록하며 부활의 신호탄을 터뜨렸다는 점은 이 긍정적입니다요. 선발로 나선 워커가 호투한 가운데 불펜 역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요. 이 뉴욕 매츠는 디그롬이 선발로 등판합니다요. 이번 시즌 일곱 경기에 나와 삼 승 이 패 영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요. 직전 등판이었던 콜로라도와의 경기에서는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을 기록했는데 아홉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동안 이 볼넷을 한 개도 내주지 않을 정도로 이 완벽한 투구 내용을 선보였습니다요. 애틀란타와의 최근 열 번의 맞대결에서는 삼 승 사 패 이 점 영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이 좋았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가 기대됩니다요.
이제 애틀란타 보겠습니다요. 애틀란타는 메츠와의 시리즈 첫 경기에서 이 대 십삼으로 패하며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요. 타선이 침묵한 점이 아쉬웠습니다요. 상대 선발인 워커의 호투에 막혀 다섯 개의 안타를 기록하는 데 그치고 말았습니다요. 특히 아쿠나와 산도발, 라일리 등 주축 선수들의 침묵이 컸습니다요. 두 개의 실책을 범할 정도로 수비도 불안했습니다요. 선발로 나선 앤더슨이 흔들린 가운데 구원 등판한 산타나와 플라 역시 칠 자책점을 기록하며 좋지 못했습니다요. 이번 경기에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됩니다요. 애틀란타는 맥스 프리드가 선발로 나섭니다요. 이번 시즌 일곱 경기에 나와 이 승 이 패 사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요. 직전 등판이었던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는 칠 이닝 동안 일 실점을 기록했는데 안타를 네 개만 내줬을 정도로 이 상대 타선을 잘 공략했습니다요. 볼넷도 단 세 개만 내줄 정도로 이 제구가 안정적이었습니다요. 최근 열 번의 메츠와의 맞대결에서는 삼 승 일 패 삼 점 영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요. 하지만 상대가 디그롬인 만큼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요. 변수는 있습니다요. 직전 경기에서 메츠는 무려 십삼 점을 터뜨렸습니다요. 하지만 아직 믿음을 주기는 어렵습니다요. 게다가 이번 경기 선발은 디그롬인데 이 디그롬이 나올 때마다 메츠의 타선이 침묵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에서는 침묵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요. 메츠의 타선이 얼마나 득점을 올릴 수 있는지 이것이 이 이번 경기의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요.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요. 메츠의 답답하던 타선이 이 드디어 터졌습니다요. 특히 린도어가 살아난 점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불펜이 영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할 정도로 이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애틀란타의 타선을 잠재울 가능성이 높겠습니다요. 게다가 이번 선발은 디그롬입니다요. 애틀란타가 우투수를 상대로 약하다는 점 역시 메츠의 승리 가능성을 높여줍니다요. 자, 그래서 해당 경기 까꿍이의 추천픽은 뉴욕 메츠의 승리입니다요. 형님들께서는 말입니다요. 생활 사 년차 토린이 까꿍이와 분석을 함께하고 계시지 말입니다요. 까꿍이는 각종 경기 분석, 정보, 조합픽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지 말입니다요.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링크가 있지 말입니다요. 클릭하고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지 말입니다요. 선택은 형님들 몫입니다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요. 건승하십시오, 형님들.